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 53차 특새 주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이번 특새 주제는 아주 단순하고 담백하게 일어나 걸으라, 이것이 주제입니다. 왜 이렇게 주제를 정하게 되었나? 여러분, 사도행전 3장의 현장은 단순한 기적의 현장을 뛰어넘어서 드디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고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을 향해서 어떻게 확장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사도들이 목격하게 되는가를 담아낸 기록의 출발 지점입니다. 이제 restart, 다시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사도행전 3장이 갖는 우리 삼일교회를 향한 메시지는 매우 깊은 의미와 내용들이 담아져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삼일교회는 지난 70년의 은혜로운 역사를 넘어서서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다음 세대를 길러내고 건강한 공동체로서 아름다운 제자 훈련이 더 공고해지는 한 해로서 자리매김해야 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교회에, 시대 앞에 우리 한국 교회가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로 불씨를 지피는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2024년 11월 마지막 주 삼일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삼일교회 처음 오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새가족 등록은 1부부터 5부 예배 후 비관 5층 새가족실로 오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새가족 등록을 하신 후에는 새가족 교육을 이수하셔야 하는데요. 교육은 비관 건너편 C관 지하 1층에서 진행됩니다. 삼일교회 공동체와 함께 더욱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 보세요.
어제는 장년진 목자 위로의 밤이 있었습니다. 한 해 동안 낮은 자리에서 공동체를 섬기시는 목자들의 수고를 위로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였는데요. 1년 동안 공동체를 섬겨주셔서 감사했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모아주신 헌물을 우리 주변의 많은 이웃들에게 흘려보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우리 교회 되길 소망합니다.
12월 첫째 주부터 일어나 걸으라 라는 주제로 53차 특새가 시작됩니다. 특새 준비팀도 모집 중에 있으니 특새를 사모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주보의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이번 주 토요일 오후 5시 지하식당에서는 청장년진 목자 위로회를 진행합니다. 한 해 동안 섬김의 자리에서 최고의 것을 드리신 청장년진 목자님들을 초청합니다.
12월 4일 수요일 저녁 예배에는 청년부 제자훈련 수료식이 있습니다. 오셔서 함께 축하해 주시고 또 훈련을 수료한 청년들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공동체와 삶에 열매 맺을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해 주세요.
다시 돌아온 국내와 해외 선교, 다가올 선교 일정과 등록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12월 8일부터 대만 선교 등록이 시작됩니다. 등록은 등록 데스크와 온라인을 통해 하실 수 있는데요. 등록 상황에 따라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대만 선교의 마음을 품고 계신 성도님들은 서둘러 신청해 주세요.
교회를 섬기는 다양한 부서에서 섬김이를 모집합니다. 12월 22일 주일 저녁 예배 때 성탄절 칸타타로 함께 섬겨주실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전 파트를 모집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성도님들께서는 주보의 연습 일정을 참고하셔서 신청해주세요.
송구영신 예배 때 여러 악기로 섬겨주실 성도님들을 모집합니다. 다음 주 주일 오후 3시 반에 오디션이 진행된다고 하니 악기 연주에 달란트가 있으신 성도님들께서는 참고하셔서 지원해주세요.
모집과 행사에 관련된 자세한 정보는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차가워진 공기를 맡으니 이제 특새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다는 게 실감나시죠? 곧 시작되는 특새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기다리는 한 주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성경을 준비해주세요.